라오스 엄마들은 왜 그렇게 결혼한 딸에게 생활비를 보내달라고 전화를 해서 라오스 딸들이 봄이 땅, 봄이 응원, 봄이 응원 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한국은 부모님들이 오히려 시집장가간 딸들한테 돈을 못 보내줘서 안달을 하시잖아요. 라오스는 모계사회 거꾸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외국인 신랑과 살고 있다? 한 달에 두세 번, 서너 번씩 계속 전화가 와요. 돈 보내달라고. 물론 라오스는 여성의 경제적 가치가 그 집안 집안으로 따지면 한 여성, 한 자매, 한 형제 여럿이 모여서 생활비를 만들어서 한 달에 몇백만 깁을 가지고 한국 돈 한 5, 60만 원을 만들면 한 가정이 살아갑니다. 라오스가 물가가 싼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디마트 와 있지만 공산품 가격은 한국이랑 똑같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 뭐 그런 거를 감안하더라도 그럼 시집간 딸은 이제 경제적으로 집안에 도움을 못 주니까 돈을 달라고 하는 것이겠죠. 답답해요. 네, 이곳은요, 저는 지금 비엔티엔에서 20km 정도 태국 쪽으로 달려와서요. 태국 메콩강이 건너다 보이는 한 사원에 와 있는데요. 이 사원에 법력이 용한 뱀 거하는 사원이래요. 뱀신, 힌두교에서는 뱀신이 나가노 신인데 여기 지금 뱀 머리 모형을 한 힌두 신이랑 좀 섞인 것 같아요. 녹색이 나오는 거 보면. 그 뱀이 뭐 나가노, 저기 보니까 나가노네요. 나가노. 바람천둥 번개의 신 나가노가 엄청난 그 영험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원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태국에서 많이 오고요. 라오스 국민들도 굉장히 많이 와요. 근데 이제 제가 작년에도 탈로왕 사원에 갔을 때 이 왓 카오판싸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이 나라 사람들이나 태국 사람들은 사순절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사순절. 근데 이제 그 사순절의 의미가 뭐냐 하면 제가 나름 스님에게 물어봤더니요. 지금서부터 우기철 10월 달까지 스님들이 바깥에 외부 활동을 자제하신답니다. 그래서 우기에 안거하는 기간, 왓 카오판싸, 우기에 3개월 사원에 안거하시는 시기에 그 스님들을 라오스나 태국 국민들이 대접하기 위해서 사원에 오늘 오는 날, 라오스는 오늘 휴일이에요. 학교들도 다 쉽니다. 근데 우리 라미의 여름 학교는 쉬지 않습니다. 라미는 이제 사원 끝나면 가야 되겠죠, 학교를. 여기 보면 연꽃, 연못에 연꽃, 부처님 말씀 염화시중 아시죠? 연꽃은 비록 더러운 물에서 살지만 그 자태는 너무나 우아하고 단아하고 세상에 더러운 걸 모두 정화시키면서 산다. 어우, 물고기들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저 뒤에는 토란대들이 있고요. 연꽃이 둥실 떠있는 연못에 와 있습니다. 이 라오스나 태국은요, 그냥 땅만 한 7m 파면 물이 고입니다. 예, 극락으로 가는 33천에 다다르게 되는 배가 역시 이곳에도 있네요. 루앙프라방가도 있고요. 반비행가도 있고요. 자, 부처님이 처음에 설법할 때 비가 왔답니다. 부처님이 35세 득도하시고 설법할 때 그 부처님이 비가 오니까 우산이 없잖아요, 그 당시에. 갑자기 뱀들이, 코브라가 부처님 머리 위로 자기의 머리를 쫙 펴서 부처님의 비를 피해줬다는 그 설화에서 저 뱀들이 사원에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승불교절이나 소승불교절에 보면 유난히 용이 많이 나오죠. 9마리 용, 구룡사, 황룡사. 부처님이 태어나셨을 때 하늘에서부터 9마리 용이 날아들어서 성수로 부처님의 몸을 목욕시킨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뭐 제가 여기서 대승불교와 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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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쏘리. 그러면 라미 엄마가 부처님 전에 바칠 라미도 오늘 하얀 옷 입고 왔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รูปถ่าย รูปถ่าย ตอนนี้ไม่ได้ 비디오 비디오. 라미도 하얀 옷을 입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뭐 엄마 영향을 많이 받죠. 제 영향을 받으면 기독교 영향을 받는데 뭐 엄마 따라서 라미가 다니다 보니까. 저는 사실 그래요. 이 부처님 이야기나 예수님 이야기나요. 부처님도 황룡이 목욕을 시키고 예수님도 세례 요한이 목욕을 시키고 오신 곳은 전부 하늘에서 오셨고 하신 말씀에 보면은 그 경전이나 성경의 말씀이 일치하는 게 너무 많아요. 신은 하나인데 사람들이 다 다르게 해석을 하고 다르게 주장을 한 거죠. 자기 신이 옳다고. 그러면 누군가 질문을 했어요, 저한테. 그럼 부처님이 오신 것은 지금부터 2023년, 예수님 오시고 2023년, 부처님은 그보다 543년 전, 기원전에 오셨잖아요. 그 543년의 차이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같은 인물이라고 하면. 아이고, 성경에도 있고요, 부처님 말씀에도 있어요. 부처님 말씀에 억겁의 세월이 나오죠. 1겁이 45만 년이에요. 극락의 시간. 1겁이 극락의 시간 45만 년. 자, 세상의 천년은 천국의 한날과 같은 즉, 잠언에도 있고요, 성경에도 있죠. 그 하나님이 계시는, 부처님이 계시는 하늘나라 시간에서 볼 때는요, 이 세상의 천년 만년은 시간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신은 위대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은 흩날리는 먼지와 같다고. <laughs> 오늘 이거 종교 방송 아닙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서 제가 아는 얄팍한 지식, 대승불교와 소승불교의 차이, 율법과 비율법의 그 부처님의 그 말씀하신 그 원리, 이런 것들을 얘기하다 보면 너무 종교적으로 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그전 영상에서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잠시 밀어놓고요. 라오스 국민들이 특히 여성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여성들이 모계사회를 나타나게 되죠. 자, 그렇게 이 모계사회 여성들이 경제권이 있고 여성들이 사회에 이 바지 저 바지 핫바지 엄마 바지 몸빼바지 다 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영향력이 여성들에게 있다 보니까 시집간 딸이 저 멀리 나가서 사셔도 이곳 엄마들은 딸에게 돈을 보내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그 아리따운 아가씨들이 많이 나와 계신 것 같아요. 왜 자기의 이제 앞날에 대해서 좋은 배필도 만나고 귀한 자녀도 얻고 부처님의 자비와 은덕 속에서 한평생 살게 해주세요. 우리 집안 평화롭게 해주세요. 저 위에도 지금 날씬한 여성들이 부처님 앞에 긴 치마, 라오스 고유 전통 의상을 입고 나와서 자기 자신이 준비한 것을 부처님께 바치기 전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하얀 옷을 입은 순결을 뜻하는 여성들도 보이죠. 이날은 다 하얀 옷이나 뭐 분홍빛 옷이나 그런 의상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남자들도 이때는 사원에 반바지 입고 오시면 안 돼요. 아 참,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 라오스 오셔서 혹시 관공서를 가거나 공공시설에 가실 때 반바지 입고 못 들어가시는 거 아시죠? 관광지 루앙프라방 왕궁도 남자들 반바지 입고 못 들어가고요. 비엔티안 사원 정도는 남자들 반바지 그냥 허용해 주지만 안내직을 맡은 가이드가 반바지를 입으면 또 못 들어갑니다. 한국 가이드. 그 절에 사원에 들어갈 때는 저렇게 긴 치마, 피부 노출이 적은 것을 꼭 갖춰 입으셔야 된다는 거. 관공서 갈 때 반바지 입고 가면 안 돼요. 한국 분들도. 아셨죠? 아, 지금 영상 찍는데 비엔티엔 후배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 지금 완카오판싸 우기의 안거일 3개월 동안 스님들이 사원에 계시는데 라미 엄마랑 라미랑 여기 탐보 놨다가 지금 영상 찍고 있다 그랬더니 그래도 불교 얘기는 좀 해주셔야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 얘기는 제가 하다가 말았는데 아유 그래도 해야 된다고. 시청자 구독자 수가 안 올라도 사원에 왔을 때는 불교의 교리에 대해서는 그래도 얘기해 줘야 되지 않냐. 그래서 제가 잠시 얘기해요. 근데 불교의 교리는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삼법인, 사성제, 12연기, 사법인, 고에서 출발. 그러니까 고행에서 모든 게 출발되고 무상무아 열반에 이르면 아주 적정의 고를 이기게 되죠. 열반 적정 뺨 삼법인, 이것이 빠지면 불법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영원한 것이 있다고 믿는 불교입니까? 인간은 왜 아픈가? 왜 늙는가? 왜 죽는가? 무엇을 갖고 싶은가? 고통과 무상, 무아 때문에 출가를 하게 되신 거죠. 부처님도. 일체개고, 모든 것이 고통이고, 제행무상, 모든 행동과 사는 것이 다 무상하고, 제법무아, 제법무아, 나라고 하는 것이 하나도 있을 수 없다. 열반적정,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도달할 수 있는 열반이다. 불교는 고통에서 시작, 고통을 소멸하는 것이 불교의 부처님이 얘기하시는 해탈입니다. 탐심, 욕심, 진, 분노, 치, 어리석음, 이것만 버리면 되는데 이것을 못 버려서 우리가 고가 생긴다. 제가 지금 간단하게 <laughs> 어줍지 않게 말씀드린 이 말씀이 부처님이 최초로 득도하시고 세상에 내려오셔서 녹야원에서 최초의 설법하셨죠. 이런 내용 사성제에 대해서 설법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제가 확실히 말씀드린 것은 많은 그 라오스 교민분들이나 태국에 계신 한국분들이 도대체 완카오판싸가 뭐야? 완카오판싸가 뭐야? 사순절이라는데 무슨 사순절? 성경에 또 없는 사순절? 성경에 없는 사순절을 우리 기독교인들이 치르고 있죠. 도대체 뭐야? 잘 얘기할 수가 없었어요. 오늘 제가 그 부분만큼은 10월까지 지금부터 3개월 동안 스님들이 우기 때 바깥에 탁발 나가시지 아니하시고 외출 나가지 않게 사원 안에서 거의 감금된, 그리고 고행의 시간을 보내니 스님들이 드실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라오스 국민, 태국 국민들이 스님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찾아오는 날이 오늘이고, 오늘은 태국 라오스 국경일 완 카오판싸 이야기였습니다. 이해하셨죠?
아, 이런 영상도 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 홍보를 해주셔야 돼요. 이런 영상을 올리는 날은 파란 화살표가 안 올라가고요. 제 구글 관리자 모드 들어가면 검은 화살로 뚝뚝뚝 떨어져요. 관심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관심 있는 거는 뭐 국제결혼 이야기, 여자들 이야기, 뭐 페이스북에서 여자 꼬셔서 만난 이야기, 뭐 락카페 가서 노는 이야기, 라오스 여성들을 뭐 재밌게 같이 보낸 이야기, 뭐 돈 뜯긴 이야기, 이런 얘기하면 초록색 불로 올라가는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들이 어떨 때는 그냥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